전동 텔레스코픽 접이식 캐노피 BEST 삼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삼 미터 엑스 이 미터 자외선 차단 벽걸이 캐노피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방수 개폐식으로 telescopic 차양이 가능해서 편리하답니다. 수납이 간편하고 직물은 이공일 티피오엘와이에스티이알 섬유로 품질도 좋아요. 높이는 일 점 이 미터부터 삼 점 영 미터까지 선택할 수 있어서 맞춤 가능하답니다. 바닥 방수 인덱스도 이천에서 삼천 밀리미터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휴가나 야외 활동 때 필요한 아이템으로 추천드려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맞춤형 사이즈 projection 알루미늄 블랙 프레임 더블 체인 arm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arm은 원격 제어 스위치로 간편하게 작동이 가능하고 피브이씨 코팅으로 마무리되어 내구성이 뛰어나요. 알루미늄 합금으로 만들어져 가벼우면서도 튼튼하고 폴리코튼 소재의 천막이 함께 제공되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중국에서 생산된 제품으로 퀄리티도 우수하답니다. 이 arm은 telescopic으로 접을 수 있어 공간을 절약할 수 있고 블랙 프레임 디자인이 세련되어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요. 이렇게 다양한 기능과 디자인을 갖춘 맞춤형 사이즈 projection 알루미늄 블랙 프레임 더블 체인 arm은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 최적인 제품이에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접이식 팔 전동 차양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차양은 야외에서 사용하기에 딱 좋아요. 비가 오거나 햇빛이 강할 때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이 제품은 고객 맞춤형으로 제작되어요. 주문 전에 꼭 고객 서비스에 문의하시면 최고의 프로그램을 제공받을 수 있답니다. 이 차양은 알루미늄 합금과 아크릴로 만들어져서 튼튼하고 내구성이 좋아요. 색상도 고객의 요구에 맞춰 선택할 수 있어요. 이 차양은 차양뿐만 아니라 장식으로도 활용할 수 있어서 정말 실용적이에요. 외출하기 전에 이 차양으로 햇살을 가려주면 더욱 쾌적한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거예요.